들어가서 잘했어, 잘했어. 자신감 가져.
여러 번 가봐야 잘하지.
어. 처음 잘하는 사람이 있어.
자신감을 가져, 자신감을.
딴 건 잘했잖아.
그래.
잘했지?
일약한테도 하수구청소 잘했잖아요.
그럼.
저의 처음 실패한 게 그거였어.
아, 원래 실패한다고 두려워 가지면 안 돼.
원래 다른 파티는 처음 실패하면 조진 거야.
응.
상급도도 보는 파티 있어. 우리가 지금 빠른 거야.
우리는 격돌 안 봐서 여유가 있는 거야, 사실. 뭐야? 아, 이거구나. 빠져, 빠져.
맞아.
점프로. 아니 근데 판정 못 쳐.
안으로.
너무 밖에서 맞아서.
너 범위가 좀 상당히 넓다. 헤드.
안전.
네.
안 되면 시정.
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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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판단.
아이?
휴식.
가만히.
끝나면 그 칼 때려.
<clears throat>
아, 손목 아파. 아, 표시.
표식 나왔어요, 표식. 오케이. 암흑.
어둠.
어?
나왔다가 들어가고.
카운터 생각.
카운터.
어퍼컷?
아, 어퍼컷.
와 이거 얘 무조건.
신지님 주시. 아파. 잡았은 것
가
뒤로 밀든가.
같은데.
하는데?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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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laughs>
안폭은 뿌려놨어요. 대각. 대각.
X? 아니
똑같은 패턴.
확인할게요.
컷.
칼칼.
비안전. 대각. 대각.
나리 암수 하나만. 아, 표식,
정말?
표식 확인했음.
표식, 표식.
표식 확인했어.
어, 빛났네. 내가 일단 하나 던짐.
못 맞췄다 했어.
응응응. 개지랄, 개지랄.
개지랄 패턴. 개지랄 패턴.
와, 씨발.
연마인 듯.
실리안, 실리안.
너무나 생존.
아래, 아래.
굿.
어. 칼, 칼. 휴식. 뺄게요.
밀어버리죠.
나? 어, 가네, 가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이게 더 좋아.
반 봐주네.
시간도 아끼고. 아니 시간은 뭐 씨발 의미 없다.
여기서 족되면 시정도 날리기 때문에.
응. 시정 하나 킵, 시정 하나 킵.
후반에 시정 쓸 일이 개 많더라고.
애매하면 그냥 시정 써서 살아야 되니까.
암흑 걸리면 특.
으라차! 가자.
그렇지. 끼야님, 암수 가시고.
예.
웨이 킵하고. 쟁이님 암수 하나 넣어주고.
나니? 아니, 아니.
스칼 스칼인데 스카 스카 스카. 아, 살짝만 내릴게요.
확인.
한 번 더 격돌 볼 거야.
한번 실패해도 돼.
격돌.
실패해도 돼. 이거.
실패하면 바로 콜해줄게.
실패해도 돼.
실패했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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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조심해. 이거 정면에 있지 마봐.
6억밖에 안 남았어, 6억.
이거네, 이거네, 씨발. 방금 썼네.
존나 아프네. 이거 딜타임 주거든요?
조금만 더 까자. 세 줄? 맞나?
뭔가 퍼지는지?
오. 이거 와가지고, 아니, 이거.
이거 이게 끝, 다 끝나가면 끝나는 거야.
이때, 이때, 딜해야 돼, 딜해야 돼, 딜해야 돼.
딜해, 딜해, 딜해.
딜해, 딜해, 딜해. 아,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우와.
나이스, 나이스.
저거 타임라인이야.
오.
저거 다 차면 죽어.
그게 타임라인이에요.
아.
오케이, 우리 격돌 한 번 벌었어.
그림자라.
격돌 한 번 벌었어. 웨이도 벌었어.
메일 벌었어. 좋아.
좋게 생각해, 좋게 생각해. 이거, 왕, 워로드님 암수.
강화 패턴이야. 강화 패턴이야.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대각. 대각.
개지랄 패턴, 개지랄 패턴.
씨발년아.
존나 잘. 오케이. 강화 패턴이야. 강화 패턴.
알았어.
비누님 암수 이어주셔야 돼요.
음즈.
굿.
찍고 한 번 더 찍을 거야. 이게 아파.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믿음이 많은 거 좋아.
격돌, 격돌, 격돌.
해야 돼.
해야 돼, 해줘.
해야 돼.
이어주세요.
암수, 자킬님 암수. 어이씨, 센데.
패턴 봐. 대각.
휴식.
그렇지. 찍은 데 안전.
아, 저거 씨발.
존나 위험했다.
이거 해, 6시, 6시, 니나브, 니나브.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올라가. 올라가. 강화 패턴이야. 가만히 있어. 뒤로 붙어. 때려, 때려. 때려도 돼.
아, 씨발, 이거.
야, 이 개새끼 이거 연계 미쳤냐?
아, 끼야님 암수.
1 줄게, 1 줄게.
예.
무조건 깨져요.
이거, 지파, 지파. 이거 못 막아, 못 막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암수 던져, 암수 던져.
네.
던졌어요?
나이스. 디레, 디레, 디레. 이거 칼 들을 때까지 프리타임.
응가. 응가하고 알지? 한 번 더 찔러. 낙사 조심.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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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나이스. 조심.
한잔.
날린다. 나이스.
정인이 암수.
조심 나왔어. 한 번 더 찍을 거야. 찍은 곳 안전.
일어나면.
찍은 곳 안전. 가만히 있어. 굿.
정인이 암수 확인.
이제 니나브 준비해줘. 니나브. 아니네.
빨칼, 빨칼.
일반 패턴이야. 일반 패턴이야.
우선은 내가 암수 넣어놓고 극딜에서 보내버리는 걸로 하죠. 보낼 수 있어, 보낼 수 있어, 보낼 수 있어.
어떤 게 아껴뒀지.
갔어, 갔어, 갔어.
조금만 더 때려줘.
됐어, 됐어, 갔어, 갔어, 갔어.
굿.
강화.
굿, 굿, 굿.
이때 베스트다.
내려
잠깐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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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찍는 거, 내려 찍어.
찍혔어.
해봐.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까지 긴장 놓치지 않은 거 좋았어.
강화 패턴.
쭉.
강화 패턴이야. 강화 패턴. 이거 내려 찍는
좋아.
조심해.
거다. 안 되면 시정.
그냥 써.
씨발. 오! 아!
안 되면 시정.
다리야!
그냥.
<laughs>
아.
안 되면 시정.
왕구 암수.
강화 패턴 찍어요.
일단 해봐.
뻥.
일단 해봐.
나 물약 7개 괜찮아.
일단 해봐. 일단 해봐. 웨이 있잖아.
수준이 형 줬어요.
웨이 있잖아. 찍은 곳!
강화.
찍은 곳!
물약 존나 많아 괜찮아.
1파티 생각하면서 해.
씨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드 없다. 맞딜 하지 마세요. 절대 하지 마.
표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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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쪽 표식 위쪽.
표식 위쪽에 하고.
존나 살임 그냥.
찍은 곳 안전.
씨.
비르틸 암수 이어주세요.
아, 뒤에 넘치니까 절대 맞딜 하지 마세요. 찍은 곳 안전.
공포 공포 뒤로 뒤로 뒤로.
형 썼어. 가만히 있어. 돌아온다.
아, 저.
됐다. 아니 아니 어디선가 빨패만 하면 돼.
빨아야지.
한 명? 오케이 오케이. 다킬림 암수.
찍어요.
한 번 더 찍어, 찍어, 찍어. 찍는다고.
세 줄 세 줄 세 줄.
뭐 하고 있어?
이거 암흑 패턴 암흑 패턴.
강화 패턴이야. 강화된 패턴. 가만히 있어. 왼쪽. 찍은 데 안전.
네, 씌웠어요. 휘는 다 밀었어요.
가자.
화이팅 화이팅.
할 수 있지?
6명 6명.
웨이도 있어. 집중해.
40줄 격돌만 신경 쓰죠.
아이 미친놈 이거.
이 새끼 방출수네. 미친놈인가?
통신초래 이거 에바. 어휴.
오케이 확인. 이거 하고 끼아님 암수.
대각, 대각.
잠시 저 비상.
이거 빠져.
표식 표식 위쪽.
찍은 곳 안전. 찍은 곳 안전.
암수 던졌어요 지금.
암수 확인. 천천히 천천히 이지하게. 친구 안전.
한 번 더, 한 번 더. 말했죠, 한 번 더라고.
이거 아래로
암흑 나왔어요 가운데.
또 나왔다.
아래로 아래로.
시정.
세 줄 세 줄 세 줄하고 그거. 아 이거 일단 빠지죠. 쟁이님 이거 하고 암수 하나 넣어주세요.
예 같이. 또 지랄하네 이 새끼.
이거 백 백 백 백.
보여줘. 백끝들. 됐어?
어, 누구 갔다.
해줘!
웨이 웨이 웨이.
히든웨이 없어?
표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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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만하면은 옆에다 옆쪽으로.
표식 나왔고 집중해 집중. 찍은 곳 안전. 찍은 곳 안전. 찍은 곳 안전. 뒤로 와. 뒤 천천히 해도 돼. 뒤에 안전. 뒤에 안전.
나이스 나이스. 비누님
똥하고 들어와. 한 번 더 찍을 거야.
암수.
각성기 한 발 남았다.
삼찍.
삼찍.
뭉쳐 뭉쳐.
아, 씨발.
얘가 딜타임이잖아. 씨발 딜해.
딜해 딜해 죽여.
나이스!
와!
새끼야 뒤져.
야, 야, 씨발,
나이스!
아씨.
와 씨발.
처음 죽었는데 이걸 그래?
씨발.
개새끼야 뒤져라 그냥.
와,
와.
와 깼다. 와 씨발이야.
이 컷신 봐야 돼.
형.
컷신 봐야 돼.
아!
와 너, 와 다들, 와 다들 너무 고생했어.
아, 씨발로 진짜. 와, 수고했어.
씨발,
수고했어 진짜.
아, 격돌.
처음 죽었는데 누크랬어, 씨발, 저기서.
1, 2, 3관 다 성클했어.
와.
씨발 너무 기뻐.
격돌 잘하다가 실패해가지고 존나 떨렸는데
씨발.
아 고생 많으셨어 진짜.
와.
아야, 근데 자신감 가져야 돼. 씨발. 평소에 안 할 순 없잖아.
아 다들 고생 많았어. 아 다들 고생 많았어 진짜.
아, 너무 기뻐.
깼다 와.
아, 마지막 집중 오졌다 했어.
씨발. 이렇게 행복한 거 존나 오랜만이야. 씨발. 와.
어 씨발 깼다.
아 진짜 고생 많았어 다들.
깜짝 안 나온다. 와, 씨발.
이런 기분 존나 오랜만이야.
아 다들 고생 많았어 진짜.
아, 그래 우리는 이긴 병신이야 이제.
깼으면 됐어. 깼으면 됐어.
겁쟁이들의 쉼터 이거 깼어. 근데 됐어. 아,
아 고생 많았다 진짜.
아, 노말도 못 깬 애들 많아요.
맞아 맞아. 아, 이거 진짜 이거
깼다 와.
3관문 어추찮게 도전하다가
하겠다고. <laughs> 야, 나리야, 맘 편히 출근해라.
야, 마음 제일 불편해.
와.
씨발, 저기서 처음 죽었는데
아,
야 와.
<laughs> 안 들림.
이걸 누클하네.
안 들림, 안 들림.
싶다. 진짜.
컷신 살려두길 잘했다.
아 싫어.
예.
해냈구나 진짜. 연습하더니 진짜.
해냈습니다.
아, 마지막 오졌다.
진짜 해냈.
그래도
딜타임 진짜 야무졌다 진짜.
두 번까지는 성공했어요.
이끈하게
진짜.
안 했어.
기도하고 있었는데.
그게 어디야? 성공한 게 어디야?
두 번에 왜 박았잖아. 그럼 1인분, 3인분 했지, 3인분.
아,
아 진짜 고생 많았어 진짜.
웨이가 답이었구나. 말.
저희가 4관이야?
하도 <laughs> 저 죽어도 안 가.
서로 가게 놔둬.
<laughs>
문신이니까.
<laughs> 아, 그래요? 분신이구나.
저게 분신의 메시지인 거지. 어떻게 보면.
아. 이 도전할 자격이 있으니까 도전하러 오라 이거지.
자격 아직 못 얻었는데 하드클 안 해요.
거기까지 하시죠. <laughs>
그만.
이거 하드 있어? 나 하드 있는지 몰랐는데. <laughs>
다들 스자 찍어! 스자 찍어!
그냥 찍어.
아.
야.